YooAhin YouChaeMyung, YouChaeMyung YooAhin, 유유 브라더 아닙니까? 유유 브라더.
네.
뭐 투유라고 할까요?
이 캐스
쌍유라고 할까요?
쌍류는 조금 시작부터 너무 세게 나오시는 거 아닙니까? 예예. To you도 좋은데요.
To you?
너에게.
뭐 중의적이고요.
To you, 유유. 사실 말이죠. 이 두 분의 캐스팅 소식을 듣고 우신 분들 너무 많아요. 유유 너무 기뻐서.
자기 한 몸 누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그래서 항상 태인에게 그 계란을 두 개 넣지 말고 한 개만 넣어도 충분하다. 과하지 말자.
감사히 생각해라.
자기한테 주어진 일에 성실하게 돌아가신 분들의 뒤수습을 하면서 이것도 우리에게 주어진 복된 일이다. 잘 보내드리자. 그래서 그런 인물이에요. 예, 되게 말이 많은 사람이에요. 네. 네.
지금 말씀을 들으니까 창복은 그야말로 매사 주어진 일에 감사하는 예, 그런 인물이고 예, 두 분이 굉장히 다른 예, 상반된.
비교적 말이 많아요. <laughs> 창복이. <laughs> 태인 입장에서는 계속 귀찮아요. 말씀을 너무 많이 하시니까. <laughs>
YooAhin 씨 영화에서 말 못해서 얼마나 답답했겠어요. 지금 보니까. 예.
그래서 지금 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아버지 같기도 하고 아들 같기도 하고 큰 형 같기도 하고 막둥이 같기도 하고
막동하게.
그런 느낌이었죠.
그런 관계.
잔소리도 많이 하시고 막 충고도 많이 하고 이렇게 해야 잘 된다, 이렇게 해야 잘 산다.
애가 참 괜찮은데 참 애가 괜찮은데 라고 하면서 이제 같이 살아가는 그런 약간
그렇죠. 태인과 창복입니다.
되게 막 옳은 말씀을 하시는 것 같지만 창복 YouChaeMyung 선배님이 아니고요.
네, 창복이
<laughs> 창복이 이제 극 중에서 이제 계속 뭐라고 조물조물조물 되는데 자기가 불안해서 그래요.
합리화를.
자기 합리화를 하고 <laughs> 이제 그래야 이제 자기 마음이 조금 편하니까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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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자기 합리화하고 괜찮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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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다 이러는 성격이신 거죠.
네, 이건 해야 되는 일이다.
<laughs>
누군가는 꼭 해야 되는 일을 우리한테 주어졌기 때문에 태인아
네.
오늘 계속 이러실 건가 봐.
정신 차려라, 정신 차려라, 일하고 돈 모아서 이제 그만하면 된다. 할 때까지는 최선을 다하자.
근데 저 장면이
네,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자.
예.
참 재밌는 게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들이 수행하게 될 일은 저런 일을 해도 돼?
네.
라는 어떤 도덕적인 어떤 <laughs> 윤리의식에 자극을 줄 수 있는 결함이 있는 일이지만 너무 성실하게 임하는 거죠. 그래서 그 장면도 그렇게 그러죠. 마치 아주 신성한 일을 하는 것처럼 작업을 준비하는 예술인들처럼 이렇게 딱 작업 과정, 준비 과정을 거치는 그런 장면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.
임하는 태도는.